나는 나밖에 몰랐지. 랐지 똑같고 두 번째가 틀려요.
아, 찌, 어, 찌, 어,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이거죠. 예. 이렇게 말하듯이 지금처럼. 그래서 우리는 이거죠. 우리는 뭐 이런 거 말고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그냥 부드럽게 말하듯이. 나는 나밖에 몰랐지. 또 나는 그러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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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 이렇게 나가야 된다겠죠? 둘, 셋, 넷. 난 나밖에 몰랐지. 나가요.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평행, 평행, 평행이에요.
입을 확실히 열어주지 않으면 목구멍이 닫혀서 소리가 진 눌리게 되면서 음이 약간 떨어지게 됩니다.
넷. 나는 나밖에 모르고 코에서 나가요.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네, 아까보다 부드러워요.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자, 봐요. 힘, 이렇게 볼에다 힘을 주지 말아야 돼. 코를 땡긴다는 느낌. 혀를 굴려 자꾸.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 또 나 나가죠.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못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또 내려가. 발음이 하지만 못하고가 되잖아. 못하고 못하고. 그러니까 혀가 붙는다 했잖아요. 그 발음은. 다른 길을 가, 다른 길을 가고, 이게 다른 길이죠. 다른 길. 그렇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아까 얘기했죠? 광대뼈 올려주는 거 웃어야, 응. 있어. 이렇게 웃으면 올라간다 했잖아. 그렇죠. 코로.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코로 당겨요. 서로 바라보고 서가 또 내밀었어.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광대뼈 그렇죠. 자, 볼 힘 풀고 스마일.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가요에서 모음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강약 중에 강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 모음을 이용하기도 하고요. 여기서 모음이란 가나 다라로 표현해 드려 볼게요. 가, 나, 다, 라. 자, 이런 거 모음이 안 들어간 상태겠죠? 가, 나, 다, 라, 거, 너, 더, 러. 학교 종이 땡땡땡, 학교 종이. 모음을 넣은 상태와 모음을 넣지 않은 상태에 확실히 비교되는 거 느껴지셨죠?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이거 아까 얘기했잖아.
만날 다시
우리 아니 하지 말아보세요. 우리 서로 하다가 다시 만날 수 이렇게 변한다 했잖아. 잘 나가다가 또 목구멍 닫았으니까 만날 엥 이렇게 턱에 또 걸었다는 거거든 그게. 우리 서로 다시 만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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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다시 만날
만날 이렇게 하고 갑자기 음성 변조처럼 툭 튀어나가더라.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가 끝없는 평행선. 이런 사람도 있어요.
내가 그러네.
<laughs> 그랬어요?
그러네.
그랬구나. 그죠? 힘이 여기도 주지 말아야 돼요. 걷고 있네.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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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 모아주죠. 어 발음에서 제가 입술 끝맛이 모아주고 있죠. 걷고 걷고 있네. 그러죠? 지금 걷고 있네.
걷고 있네.
콧구멍만 살짝 좀 저기 하죠 지금.
걷고 있네.
아, 힘줘. 힘주고 계셔 지금. 있네 이러고. 걷고 있네. 놔요 이렇게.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헤매이네.
헤 헤 헤 헤 헤 헤매이네 이거죠.
헤매이네.
이렇게 웃었을 때 웃을 때에다 입술 옆에다 볼에 힘을 딱 줘버리면 그것도 쪼였기 때문에 예. 목이 또 다친다는 소리예요. 그 무뚝뚝 할 때 이렇게 보면 힘 안 주잖아 얼굴에. 광대뼈만 열고 캉캉 캉캉캉 이거잖아요. 캉캉캉 캄 캄. 네, 그렇죠. 깜깜한 이렇게 안 하고 캄캄 이거잖아. 캄캄이잖아. 공기도 살짝 빠져 지가.
캄캄한.
그렇죠. 근데 깜깜한 미를 막 이러잖아 사람들. 캄캄 캄캄.
캄캄.
네, 그렇죠. 헤매 헤매. 그 무뚝뚝한 거 상상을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우리 서로 다시 다시 이것도 아니에요.
다시 만날
다시죠.
다시
아니 봐요. 다시 이거죠. 다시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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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시옷 발음 할 때 혀가 붙게 돼 있다 했죠.
다시 사랑 사랑 사랑.
윗니에.
다시 다시 다시.
예? 응, 그렇죠. 그러면 다시가 되죠. 다시 다시 이렇게 되죠.
음,
그러면 다시 이게 안 돼, 이런 소리가 안 나잖아. 아까 발음 정확히 얘기해드렸잖아요.
다시 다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이렇게 해야지. 다시 이러면 또 턱에 걸리잖아.
<laughs> 어떡해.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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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다시 만날 수, 이게 잘 안 되는데.
다시 다시. 시옷 발음, 리을 발음 이런 거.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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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떨어졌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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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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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더 힘든 거야 이게 지금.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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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날 수 없는가.
다시 다시 다시. 그렇죠. 그거 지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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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날 수 없는가 이거죠. 근데 일부러 여기다 배에다 힘을 줄 거를 그렇지.
다시 만날 수 여기다 내. 아,
턱하고 볼 입 위에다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힘 풀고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 또 힘줬어요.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아, 또 그래서 아까 광대뼈 잊어먹었어. 어 발음도 응.
있어? 아, 어래. 아,
웃을 때처럼 이렇게 딱 하면은 광대뼈가 쫙 올라간다 했잖아요. 어로 고음이기 때문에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아까보다 편하잖아 지금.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해 살짝 떨어졌어요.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사랑도 마찬가지. 시옷 발음이 안 돼.
끝없는
어떤 시옷 발음이 제일 많이 안 되더라고 사람들이.
시옷? 아, 네.
네, 시옷 발음이.
만, 사,
싸 많이 건다고 목에다가 턱에다가. 끝없는 끝없는 말이라고 해서 끝없는 네, 평행선.
끝없는 평행선, 끝없는 끝없는 평행선, 끝없는 평행선.
끝없는 평행선. 선, 선, 선. 이렇게 턱을 들어 올리는 사이에 길게 가잖아요. 선 안 물고.
아,
언 이렇게 되죠. 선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선.
끝없는 평행선, 평행선, 끝없는 평행선, 끝없는 평행선.
끝없는 평행선. 끝없는 평행선. 끝없는 평행선. 평행선. 이렇게 하니까 자꾸 바뀐다고.
아, 그게, 끝없는 평행선, 선, 끝없는 평행선,
<laughs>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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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끝없는 끝없는 평행선. 끝없는 평행선. 셋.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자꾸 이렇게 빨리 본다, 힘 뺀다, 턱 앞으로 빼지 않는다, 볼에 힘도 풀고 입술 끝도 힘주지 않고 코에서 바로 나간다는 생각을 하면 쉽죠.
음, 음, 음,
막 끌어올리잖아, 코로 내려가면.
음, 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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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러면 되는데 나 막 이러잖아.
응, 예, 예, 예. 그렇지. 그리고 내다 보니까 몸도 자연스럽게 움직여지잖아. 자동으로. 예. 그 자동으로 되는 거니까 몸 동작도. 안 되고 하는 분들은 몸이라도 써보라는 거예요, 제가. 힘 풀게. 예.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카요, 카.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예, 훨씬 부드럽잖아, 지금.